안녕하세요. 김대석 생활꿀팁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이 물파스입니다. 어린 아이들이 책상이나 방바닥에 이 유성 매직이나 볼펜 등으로 낙서를 많이 하잖아요. 낙서가 된 곳에 이 물파스 하나면 됩니다. 키친타올 준비해서요. 아주 감쪽같이 지워져 보죠. 오 초도 안 걸렸어. 오 초도 안 걸렸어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빨갛게 된데 물파스 안 하고 한번 지워볼게요. 절대 아무리 힘있게 힘있게 지워도 살짝 지워질라 말라 하잖아요. 절대 안 닦여요. 놀라지 마세요. 물파스를 한번 해볼게요. 그냥 쉽게 지워지죠? 어떻습니까? 감쪽같이 없어져 보죠? 깨끗하잖아요. 완전 마술로 부려버렸네요. 이 물파스 대단하지 않습니까? 앞으로 잘 안 닦인 부분이 있으면은 물파스를 칠해서 꼭 한번 해보십시오. 지금까지 김대석 생활꿀팁이었습니다. 구독 한번 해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.